탈영병들로부터 착취당하고 있다. 아, 이건 할만하지. 탈영병이니까 장비가 좀 있지 않을까? 야, 잠깐만. 탈영병 말 타고 있어. 이거 어떻게 된 거야? 야, 벌써 뭐가 날라오는데?
Charge!
아, 내가 맞았어. 아, 애들, 애들 사이에 껴서 다굴할걸. 이게 모으고 있다가 딱 갔을 때 놓으면 되나? 어이, 석궁이야, 이거. 야, 빨리, 빨리 죽여. 빨리 둘러싸서 패버려. <laughs> 나 피 없으니까 다굴해. 저 한 마리 남았네. 가서, 가서 잡아. 저 말 타고 튀네, 저거. 그래, 난 뒤에서, 뒤에서 살살 가갖고 어그로 딱 끌으면은 갖고, 갖고 푹 찔러버리는 거야. 아이, 쟤 말 되게 좋은 말인가 봐. 내 말이 못 쫓아가. 게이 같다고요? 무슨 소리예요? 근접으로 푹 찌르고 있잖아요. 이겼다, 이겼다. 나의, 나의 하드 캐리. 다 잡아와. 잡아들여. 저기 말 뒤에 질질 끌고 다니다가 항복하면 드려.
와, 돈 먹었어요. 개이득. 거지라니, 여기에 이제 얘네들 보수금 줬잖아. 야, 내가 올리브 쏜다. 올리브 먹어. 매점 매석이요? 몰라. 고기 달라고요? 고기를 안 파는 걸 어떻게 해요? 풀, 숲 이동을 더 찍어주는 게 나았을지도 모르겠어. 풀밭이 훨씬 많아. 삼 일 후에 모이라고 한 퀘스트가 있어가지고 그거 하러 가야 돼. 말 잡자고요? <laughs> 말 비싸. 근데 이게 퀘스트 기간이 삼 일인, 삼 일 남았단 말이야. 그러면은 남은 시간이 삼 일이잖아. 굳이 지금 딱 갈 필요 없지 않아? 피 좀 채우고 가자. 이 동네 말은 비싸고 사막 쪽 말은 싼 편이라고요? 그럼 싼, 싸면 별로 안 좋은 거 아니야? 얘네 아직 정신 못 차렸어. 더 끌고 다녀야 돼. 전투에 임할 때가 됐다.
사람을 말에 매달고 끌고 다닌다고? 안 죽인 게 어디야. 이 동네에서 이 정도면 좋은 대우지. 내 방패 어디 갔어? 그게 얘들 왜 슬렁슬렁 걷죠? 머리 나만 땄는데? 머리 스타일 변경 안 되나? 방패 끼고 확인 안 눌렀냐고? 아닌데 전리품 다 옮기면서 확정한 거라가지고. 얘들 언제까지 걸어가는 거야? 머리 하나 차이 난다고? 그러게 나 키 되게 조그마해. <laughs> 쟤 뭐지? 쟤 나쁜 놈인가? 뒤, 맨 뒤에 서 있어야지. 나와 싸워보시겠다? 음... 자기네 편으로 쓰면은 돈을 두 배를 주겠대. 어떡하지? 돈 많이 주면 글로 가지 뭐. 아! 아! 잠깐만요! 아, 잠깐만요. 나 저쪽으로 갈래. 아, <laughs> 잠깐만. 됐어, 됐어. 좋아. <laughs> 와! 와! <laughs> 내가 어그로 끌어준 거지. 그래, 넌 마음에 안 들었어. 이름이 마음에 안 들었어. 정말 이기적이고 탐욕스럽다고요? 무슨 소리예요. 의술을 아는 친구를 찾아와야 된다 그랬지? 저 어디로 가볼까?
그래, 거절하기엔 너무 큰 돈이었어. 이십. 아니야, 근데 지금 더 애들 받아놓으면 안 돼. 배신할 때 망설임이 없다고요? 무슨 소리예요? 제가 얼마나 많은 고뇌를 했는데. 발 어디? 잠깐만 있어봐. 발가르드. 발가르드 어디야? 이거 얘기 듣고 생각해봐야 돼. 저번에 보니까 막 완전 저세상으로 보내버리더라고. 그래, 이거 봐. <laughs> 이렇게 해놓고 꼴랑 얼마 줄 거야? 사백 원? 야, 사백 원 주면서 저기까지 가라고? 양아치인가? 처음에는, 처음엔 아무것도 몰라서 속았지만 이젠 속지 않는다. 나 왜 속도 느리지? 누군 땅 파서 장사하냐고? 그래도 저건 아니지.
Attack!
달려라. 내가 한 바퀴 돌고 오는 동안 애들이 다 잡는데? <laughs> 뭐 할 틈이 없었어. 이 정도 끌고 다녔으면 항복하지 않을까? 안 하네. 얘네들 왜 이렇게 끈질기죠? 안 되겠다. 말 뒤에 묶어놓지 말고 저기 말에다가 줄로 달아서 하자. 말로 해서 안 되네.
어디서 오길래 보이지도 않아.
Attack!
내 창 어딨어? 나는 한 번 찌르고 나면 애들이 다 해결해서 할 게 없어. 인권유린이라고요? 무슨 소리야. 밥, 그래도 밥은 챙겨주잖아. 아이, 그래도 이제 따은 머리 안 봐도 돼서 좀 좋다. 언덕 넘어와서 오나봐요? 보이지도 않네. 이것도, 이것도 진영 갇혀서 싸우고 그런 거 있나? 지금은 그냥 막 닭돌이잖아? 다굴. <laughs> 보통 일 번이 보고요. 영 킬 승리라니. 아니, 나도 데미지 줬어. 약탈자들 되게 부자다. 왜 이렇게 돈이 많을까? 추하다고요? 원래 지휘관은 앞에 나서서 안 싸워요. 야, 까짓거 내가 치즈 쏜다.
그래도 조금 해봤다고 처음, 처음, 처음보단 조금 나아졌어. <laughs> 고기는 없습니다. 병사훈련? 아, 저건 좀 귀찮더라. 아, 얘네들 등급이 높다고 바로바로 합류를 안 해. 병사 열아홉 명이 치즈 스트링 한 개 나눠 먹는다고? 아니지, 보통 치즈 사면은 사람 몸통만한 큰 치즈 하나잖아. 그거면 스무 명이서 한참 먹지. 명성 오십이 돼야지 저 그 병사 수가 늘어나는 것 같던데. 말랑가오라고. 아, 병사 훈련 싫어요. 지금 자리가 없어. 동맥 경화로 죽는다고. 아니야, 곡물하고 그런 것도 있어. 이십 명이 그 정도면 충분히 먹지. 양, 양모? 이런 거 좀 들고 다니면서 팔아볼까? 아, 근데 너무 푼돈이야. 그냥 약탈자들 주머니 털면은 보물 고블린처럼 나오는데 굳이 이런 걸 할 필요가 있나? 단백질 언제 먹냐고요? 어, 물고기 있잖아요, 물고기. 어, 두 집단이 붙은 것 같지? 어, 이거, 이거 위험한데? 아, 왜 고깃국을 보장하라고? 물고기 있잖아, 물고기. <laughs> 야, 일렬로 오는 거 봐.
Follow me!
뭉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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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뭉쳐.
아, 잠깐만. 나 바로 죽었어. <laughs> 어그로 끌어야지 왜 뒤에 있냐고? 무섭잖아. 우리 쪽 애들 뭐 어떻게든 잘 싸우지 않을까? 아이, 쪽선 답이 없는데? <laughs> 야, 노예 삼십 일 하게 생겼어. <laughs> 야, 우리 애들 도망간다. <laughs> 아니, 한 명 찌르고 뒤로 쭉 들어갈라 그랬지. 그랬는데 중간에 껴갖고 맞아 죽었네. 아이, 항복하면 돈 내야 되잖아. 포획되었습니다. 아니, 그래도 기병인데. 암만 말이 꽂았어도 기병인데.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? <laughs> 일 일째 끌려다니고 있습니다. 아이, 그거 끌고 다니는 애들 좀만 더 끌고 다녀서 꼬시면 되는데. 내 캐릭터가 이렇게 종이장일 줄 몰랐어. 판타지 게임을 너무 많이 했군요. 기병이 앞으로 돌진하면 그냥 죽는다고요? 아니지. 말 자체가 어, 달려드는 게 위협감이 있는데. 오른쪽 아래 피 있다고? 아이, 근데 저렇게 훅직당할 줄 몰랐지. 너네, 너네 몇 명인데? 나 피 조금 없는데? 인질 이 회차라고? 튀어, 튀어!
또 개싸움하네. 아이, 짧아. 창인데 이렇게 짧아? <laughs> 말 유턴 너무 안 돼요. <laughs> 어서 오세요. 근데 그 노예로 끌고 다니는 애들도 보면은 착해. 내 돈까지 뺏진 않잖아. 돈을 속옷에 숨겼다고? <laughs> 이렇게, 이렇게 해서 언, 아, 잠깐만. <laughs> 이렇게 해서 언제 장가가니?
Follow me!
이것도 언덕 뭐 이런 거 이점 있나? 보니까 얘네들도 에이아이로 하면은 막 위에 장악하고 그러던데.
Charge!
이게 아니 <laughs> 사거리 감각이 없어. 다 죽었어. 야, 나 혼자 튀면 안 돼? <laughs> 혼자 맵 끝으로 가서 튀면 안 돼? <laughs> 아이, 짱돌. <laughs> 맞서 싸우라고? 그러기엔 짱돌 던지는 애들이 너무 많은데? 맵 끝으로 하면 나갈 수 있다고요? 그럼 끝으로 가볼까? 끝이 어디야? 맵을 조-, 보여주거나 하진 않잖아요? 화살표 방향은 해주는데? 어디까지 튀어야지 도망갈 수 있을까? 아, 여기가 런하는 곳인가 봐. 아니, 항복한다. 아니, 튀, 튀었는데 항복한다라는 메뉴밖에 없으면 어떡해. 또 잡힘. 그래, 니들 맘대로 해라. 프로 인질러라고. <laughs> 고통스러운 포로 생활 끝에 레벨업을 했어요. 투척 무기? 음, 활 말고 투척으로. 운동 능력 올리려면 맵에서 걸어 다녀야 된다고? 걷는다는 게 그 이 배속 말고 그냥 보통 그거요? 이렇게 다니라고? 이, 이건 아니지 않아? 인벤에서 말을 빼야 된다고? 세상에. 도적단은 힘들어. 이거 다시 병사 모아야 돼.
어서오세요. 왜 정갈 굽기로 했냐고? 하면 안 돼? 게임 다 갈아타는 쿨타임이 짧아졌다고요? 아니요, 왜 다 게임 깨고서 넘어가는 건데. 엑스포에 정갈이 웬 말이냐고? 있을 수도 있지! 어, 뒤에 온다, 뒤에 온다. 야, 둘러싸, 둘러싸, 둘러싸. 아이, 벌써 죽으면 어떡해. <laughs>